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기술로 발전하는데 왜 정치는 그대로일까 하고 말이죠. 오늘 바로 이 답답함을 깨부려는 아주 흥미로운 시도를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바로 데이터를 무기 삼아 정당을 리부트하려는 도전인데요. 과연 코드가 정치를 바꿀 수 있을까요? 정말 그렇죠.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은 계속 똑똑해지고 AI는 뭐 이제 일상이 됐는데 정치는 아직도 수십 년 전 방식 그대로인 것 같잖아요. 우리 삶은 이렇게 기술로 업그레이드 됐는데 정치는 왜 안 될까요? 네, 바로 이 근본적인 물음에서 오늘 이야기가 출발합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어떤 그룹이 진짜 대담한 아이디어를 내놨습니다. 뭐냐면 정치를 그냥 하나의 거대한 기술 시스템, 그러니까 운영체제로 보고 아예 처음부터 다시 설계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 실험의 주인공이 바로 미래코드 당입니다. 이들은 기존의 낡은 정치 문법은 싹 다 버리고요. 오직 데이터랑 코드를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는 그런 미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들이 그리는 청사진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이들이 만들려는 데이터 시스템의 핵심 설계도, 그 청사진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기술적인 심장부에는 정치 운동 온톨로지라는 게 있는데요. 아, 용어가 좀 어렵죠? 근데 개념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정당의 모든 활동, 그러니까 사람, 돈, 중요한 결정 같은 것들을 하나의 커다란 디지털 지도 위에 올려놓고 이걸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쉽게 말해볼까요? 우리가 컴퓨터 쓸 때 윈도우나 맥 OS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 온톨로지가 미래코드당이라는 정치 운동 전체를 돌리는 핵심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중앙 운영체제 OS인 셈이죠. 근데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또 측정 가능한 목표가 딱 정해져 있어요. 바로 국회의원 10명 당선. 이 거대한 데이터 시스템은요, 바로 이 목표 하나만을 위해 설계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정치 운영 체제가 이루려는 핵심 목표는 뭘까요? 크게 보면 최적화와 연결, 그리고 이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신뢰를 쌓는 것, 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3단계 전략이 바로 이겁니다. 전략을 최적화하고 지지자 네트워크를 단단하게 만들고 마지막으로 기술을 통해 신뢰를 쌓는다. 자, 하나씩 뜯어보죠. 첫 번째, 전략 최적화. 기존 정치가 주로 감이나 경험에 의존했다면 여긴 완전 다릅니다. 선거 캠페인 데이터, 후보자 정보, 지지자 성향까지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하나로 싹 통합해요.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승률이 가장 높은 전략을 거의 실시간으로 찾아내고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는 거죠. 두 번째는 네트워크 강화입니다. 지지자들을 그냥 동원해야 할 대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에요. 자원을 어떻게 배분하는지, 중요한 결정은 어떻게 내려지는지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서 더 끈끈한 관계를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공정한 규칙 안에서 뛰고 있다고 느낄 때 조직은 훨씬 강해지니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아마 이 프로젝트의 목표 중에서 가장 야심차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바로 기술로 신뢰를 만든다는 개념이에요. 이들의 생각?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저희를 믿어주십시오. 이렇게 말로만 호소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예요. 대신에 아예 시스템 자체에 신뢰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코드로 심어버리겠다는 겁니다. 사실 정치 불신의 제일 큰 이유 중 하나가 땀땀이 운영, 그러니까 돈이나 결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이들은 바로 이 문제를 시스템으로 풀려고 합니다. 모든 돈의 흐름, 모든 주요 결정 과정을 전부 투명하게 기록해서 공개하고요. 데이터로 기여도가 증명된 사람에게는 더 큰 권한을 주는 거죠. 신뢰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코드로 증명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야심찬 비전 앞에는 아주 거대한 현실의 벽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를 다루는 데 따르는 여러 법적 그리고 윤리적인 문제들이죠. 특히 개인정보보호법하고 공직선거법, 이거 정말 엄격하거든요. 지지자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전략을 짜는 것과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 그 사이에는 정말 아슬아슬한 선이 있는 거죠. 이 법적인 가드레일을 어떻게 지키면서 나아가느냐가 이 실험의 생사를 가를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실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 그림이 지금 이들이 처한 상황을 정말 잘 보여주는데요. 한쪽에는 전략 최적화, 네트워크 강화, 급진적 투명성이라는 정말 멋진 목표가 있죠. 근데 다른 한쪽에는 법규 준수, 개인정보 보호, 선거법이라는 아주 빡빡한 현실의 제약이 있습니다. 결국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느냐, 이게 이 실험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질문이 될 겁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거 하나로 모아집니다. 과연 코드는 낡은 정치를 구원하고 더 효율적이고 믿을 수 있는 정치로 가는 열쇠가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못한 완전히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내는 판도라의 상자가 될까요? 이 실험의 결과가 우리 정치의 미래에 아주 중요한 실마리를 던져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